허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헬스장 가서 보통 요거 많이 해요. 이렇게. 허리 잘못됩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은 바로 유해진 씨 야생마 선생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야생마 선생님께 정말 중요한 걸 물어볼 겁니다. 우리 회원님들, 특히나 얇은 허리를 갖고 싶으신 회원님들께서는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야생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양선수 학생 오랜만에 왔어. 이렇게 하면 될까요, 형님? 죄송한데 이렇게 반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
이 컨셉이 그런 거라서.
아, 알겠습니다.
<laughs>
강력하게 반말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래, 어떤 거를 배우려고 찾아왔나?
다름이 아니라 선생님 원체 다 좋으시지만 정말로 제가 봤을 때 그 얇은 허리, 역삼각형 몸이 정말로 멋있으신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그 얇은 허리를 어떻게 갖고 계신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하세요.
네. 비결이 또 있고 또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운동도 또 있습니다. 일단은 허리통을 얄쌍하게 만드는 게 사실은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28인치에서 살이 쪄도 한 30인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기는 많이 물어봐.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한번 봐드릴게. 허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타고나는 게 거의 많은 부분을 좀 차지를 해. 근데 보통 운동을 해서 이 부분을 좀 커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꼭 계신데 그것 중에 몇 가지 운동이 있어. 뭐냐면 한번 보여줄게. 헬스장 가면 요거 하는 사람이 있어. 요거 이게 덤벨 들고 여기 조금 이제 옆에 사이드 라인을 만든다고 해서 요렇게 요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어.
맞죠? 많이 하죠.
요거 하는 순간 허리 잘못됩니다. 이쪽 옆구리 쪽에 근육이 잡혀버리면 다이어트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 운동이 사실은 이 허리를 얇게 만들어주는 운동이 아니라 허리를 좀 두껍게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운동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근육 운동을 하면은 이 부분에 근육이 생기는 거지 커팅이 되지가 않습니다. 한 부위만 살이 빠지는 거는 불가능해요. 헬스장 가서 보통 요거 많이 해요. 요거 안 하시는 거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정형외과 가서도 허리라는 것 자체가 앞뒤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돼 있는 건데 옆으로 하면 좀 좋지가 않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알고 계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해야 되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하는 게 보여요. 요거 허리 맛집입니다. 허리 운동을 하라고 갖다 놓은 거를 요걸로다가 옆구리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간혹 계세요. 요거는 요렇게 운동을 하는 거지, 요거를 또 요렇게 또 퓨전식으로다가 어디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옆구리 쪽에 이제 근육이 이 운동으로 인해서 생기면 다이어트 할 때도 좀 미관상 안 이쁘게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은 그렇게 또 추천을 드리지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을 조금 자제하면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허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타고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등 운동을 좀 빡세게, 어깨 운동을 좀 빡세게 하셔가지고 시각적으로 보일 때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등이 보이면은 조금 더 허리가 얇아 보이죠.
아, 진짜 얇네요, 선생님.
예, 조금 더 얇아 보이죠. 등 운동을 조금 이제 많이 해가지고 허리를 비교적 조금 더 얇아 보일 수 있게끔 V탭을 만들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관건이고, 그리고 시각적으로 조금 더 좋아 보이게 만들려면은 외복사근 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외복사근 운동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누워서 옆으로 좀 이렇게 하는 운동들, 어찌됐건 허리 운동을 할 때 요거 두 가지는 좀 추천 안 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허리가 얇아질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를 먼저 일단 해보시고 내 허리 둘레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먼저 본인이 본인 허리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옷이나 아니면은 뭐 운동을 하거나 대회를 나갈 때도 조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가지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야생마 선생님 교육 영상을 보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오늘 야생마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요 side bend 같은 거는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말로.
생각이 비슷하신가요?
아, 저는 완전히 동의합니다.
네네네.
그리고 정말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아, 야생마 선생님 저희 채널에는 처음이세요. 요거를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저희 회원님들께 인사 그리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안녕하십니까. 야생마TV 야생마입니다. 일단은 악플을 다실 거면 저한테 달아주세요. <laughs> 여기 달아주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뭐 열심히 하는 그런 이제 야생마TV 될 거고, 그리고 형님과의 관계도 사실은 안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이렇게 영상에 나오는 것도 사실은 많이 꺼려졌었어요. 왜냐면 제가 혹시나 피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많은 생각을 하고 나왔는데 형님이 계속해서 사실은 나와라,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 계속 저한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었는데 재밌게 영상을 찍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 요새 운동 영상을 너무 안 찍으세요.
네네네.
원체 잘 가르치시고 쉽게 가르치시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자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바쁘신데 출연해 주시고 정말로 좋은 거, 아, 이게 정말 좋은 정보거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네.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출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감사하죠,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